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들 계셨나요? 다육이들도 피해가 없겠죠? 7월 13일 4시 정도 됐는데요. 햇살이 비치고 있습니다. 쨍한 햇살은 아닌데 너무 오랜만에 보는 햇살이라 기분이 상당히 좋고요. 어제 제가 퇴근을 하고 이제 비닐을 벗겼어요. 어제부터 이제 비 예보가 없어서 퇴근을 하고 웬걸 <laughs> 비닐을 벗기고 잠깐 거실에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제가 여기 에어컨 실외기 위에는 어느 정도 한 40cm 정도 위층 실외기 때문에 비닐을 이렇게 덮어놓고 있잖아요. 여기 덮어놓고 있는데 비닐에 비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위층 에어컨 실외기에서 떨어지는 물이겠지 하고 혹시나 해서 나와봤는데 소나기가 오는 거죠. <laughs> 소나기가 또 급하게 와서 급 또 비닐을 덮었답니다. 와, 그러고는 잠시 내리다가 멈췄는데 그냥 귀찮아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요 아이들 비닐 벗겨주고 그렇게 했네요. 지금은 차광막도 이렇게 활짝 열어놓은 상태인데 한 몇 주 동안 비닐을 계속 덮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초록초록해진 것도 있고 잎장이 약간 약해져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살짝 요런 햇살에도 화상을 입을까봐 비닐만 벗겨주고 제가 걷어놓고 이제 영상을 찍어볼까 하고 이렇게 잠깐 동안 활짝 열어놨답니다. 지난주 화요일인가요? 수요일인가? 그때 제가 처음 장마비가 올 때 그때 비를 맞추고 언제 비를 맞췄나 확인을 해보니까 3주가 좀 넘었더라고요. 3주 동안 그냥 비닐만 덮고 있고 간간히 한 번씩 열어주긴 했지만 그래도 물관수 없이 있었는데 이 아이들 혹시나 물이 고프고 삐들삐들한 아이들 있나 봤는데 지난주가 아니죠. 이번 주 월요일인가 하여튼 며칠 전에 봤는데 와, 아이들이 누군가 와서 몰래 밤새 물을 뿌려놓고 간 것처럼 엄청 통통한 거죠. 공중에 섭이 얼마나 많았는지 이 아이들이 그 섭을 빨아먹으면서 정말 물관수한 것처럼 그렇게 통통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러블리 로즈 지난번에 보여드렸을 때 하엽이 많이 진다고 해서 요 아이랑 그리고 레드베리 요런 아이들만 제가 물관수를 살짝살짝 해주고 나머지 아이들은 지금 3주가 넘게 물관수를 전혀 해주지 않고 비닐 우비를 입고 있었답니다. 그런데도 아이들이 땡글땡글하죠. 수연 요런 아이들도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인데 요 아이조차 이렇게 활짝 펴서 전혀 물고프다는 <laughs> 표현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댁내 다육이들도 다 저희 집처럼 이렇게 통통하니 공중섭을 먹고 <laughs> 얼굴이 빵빵해져 있지 않을까 해요. 다소 이제 비가 계속 오다 보니까 차광막만 덮고 있어도 햇빛을 막아주지만 그 위에다가 또 그냥 얇은 투명한 비닐이지만 그 비닐이 또 햇살을 막아주잖아요. 그래서 많이 초록초록합니다. 베리 종류 이런 아이들은 줄기가 가늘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제가 살짝살짝 간간히 물 관수를 해주면서 그렇게 관리를 했는데, 여기 있는 스탈리도 제가 물 관수를 해주면서 했는데, 와, 정말 요 아이는 지금 입고 아이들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물을 또 많이 필요로 하니까 뿌려주면서 그렇게 관리를 했는데 많이 통통해지고 그렇습니다. 어느 아이 하나 물고프다는 표현을 하지 않고 있어요. 여기 있는 코스모스는 이 와중에 여기 꽃대였네요. 꽃대. 요 꽃대는 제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하얀 게 뭐가 있는데, 하얀 게 잠시만요. 혹시나 깍지가 아닐까? 잠시만요. 요 뼈기로 여기 지금 여기 하얗게 뭐가 동그란 게 있죠. 이걸 한번, 깍지가 아니네요. <laughs> 그냥 먼지가 묻은 겁니다. 깍지 경험을 제가 지금까지 다육생활 하면서 소인재 금이랑 그리고 여기 티피 요 아이한테 깍지를 한번 겪고는 다른 아이들은 경험이 없어서, 그래도 저희 집은 통풍도 잘 되고 환경이 좋은 그런 베란다 조건이라서 그런지 다른 아이들한테는 크게 깍지를 겪거나 곰팡병이 오거나 그런 경험은 제가 키우면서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인재 금에 이제 손깍지가 생기고, 요 대비 요 아이한테도 이제 손깍지가 생겨서 몇 해 전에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그 이후로는 제가 다른 병충해를 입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약간 탄저 느낌이 나는 그 병세도 지난해에 파스텔 철화에 까만 반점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많이 또 아팠던 그런 아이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회복을 잘해서 덩치는 좀 작아졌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건재하게 잘 있습니다. 휴밀리스 이런 아이들도 연두 연두 하면서 너무 예쁘죠. 잎장은 살짝 길어졌는데 여기 있는 아이처럼 이렇게 짤막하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살짝 이제 활짝 핀 느낌도 나고 잎장이 조금 길어진 느낌이 나죠. 요 아이랑 요 아이랑 비교해 보면 이렇게 공중섭을 먹으면서도 물관수를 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통통하게 잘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요런 아이도, 머피 요런 아이들도 물관수를 해주지 않았는데 3주 전에 제가 물을 먹이고 먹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공중섭을 먹으면서 통통해지고 있습니다. 화상 입었던 요런 아이, 미니토끼 요런 아이들도 이제 화상기를 완전히 회복하고 아유 예뻐지고 있네요. <laughs> 다들 무탈하게 잘 있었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제 이렇게 몇 주 만에 전체적으로 차광막이랑 다 열어서 전체 샷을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저녁부터 또 6시부터 비 예보가 살짝 있습니다. 퍼센트는 한 40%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어제처럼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을 기반으로 해서 또 일주일 내도록 비 예보예요. 이제 다음 주 일주일 동안만 내리고 나면 어느 정도 장마도 이제 끝나갈 시기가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올해는 정말 유도스럽게 비도 정말 폭탄적으로 그렇게 많이 오고요. 그러면서 바람도 또 너무 세게 부니까 저희 가슴이 콩닥콩닥 <laughs> 조마조마하지요. 여기 있는 요 살구민 검한테도 제가 물관수를 해줬어요. 요 아이가 많이 조금 물이 고파하고 혹시나 잎장 단수를 하나라도 떨어뜨릴까봐 제가 물관수를 해줬는데 요 아이도 많이 통통해지고, 기존에 있던 제가 키우던 아이 많이 길쭉하고 했는데 이제 색감도 똑같아졌고요. 잎장 길이도 비슷하게 원래 사두 군생처럼 그렇게 변해가고 있네요. 원래 제가 심을 때 아래쪽에 줄기 쪽에 있는 잎장들은 다 떼서 그렇게 위쪽만 동그랗게 잡아서 식재를 해줬던 살구민 검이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잎장을 떨구면 안 되니까 제가 요 아이도 저 레드베리 요런 아이들 물관수 할 때 살짝 위쪽에 목축임만 해주게 그렇게 했고, 또 공중섭도 얘 아이가 먹었으니까 요렇게 통통하니 예뻐지고 있습니다. 가을쯤 되면 요 아이들 얼굴도 빵빵하고 단수도 키워놨으니까 얼마나 예뻐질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키스미 요 아이도 쪼글쪼글해서 제가 지난번에 물관수를 해줘야 되겠다 했죠. 그렇게 해주고 얼굴이 많이 이제 풍성해지고 활짝 피니까 조금 더 인물이 나는 것 같아요. 쪼글쪼글하고 앙 다물고 있을 때는 정말 찌질찌질 했는데 물을 이렇게 먹으니까 얼굴이 빵빵해지니까 너무 예쁜 거죠. 햇살이 들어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저도 좋고 요 다육이 아이들도 좋고. 지난번에 하엽 정리를 해주고는 지난주에 일주일 전에 하엽 정리를 해주고는 이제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하엽을 지고 있지 않네요. 비가 계속 오고 습도가 많으니까 요 아이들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도 오랜만에 저희 집 다육이들 보니까 너무 좋네요. 저쪽에 반대쪽에 있는 아이들도 한번 보러 가볼까요? 예쁩니다. 저기 방울복랑금이랑 방울복랑 그리고 청키 요런 아이들도 물을 꼭 먹인 것처럼 주름 하나 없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있죠. 여기 있는 메비나 금도 얼굴이 예뻐졌습니다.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반대쪽에 아이들도 초록초록하지만 아주 생기가 있어 보이죠. 며칠 전에 비가 안 올 때 라자가 요 아이도 아래쪽에 레트망 바구니에 있었는데 거기 있으니까 아무래도 바람이 들이칠 때 물을 조금씩 먹으면서 이렇게 완전히 배추가 돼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요 아이도 옮겼답니다. 합식한 아이들도 색감은 뭐 많이 뺐지만 그래도 도태되는 아이 하나 없이 잘 자라고 있어요. 살짝 웃자란 감도 있지만 그래도 예쁘게 아픈 아이가 없으니까, 한두 아이 이제 물러서 가는 아이가 없으니까 그래도 처음 심었을 때처럼 풍성하게 아주 잘 있고요. 파스텔 철화 요 아이가 까뭇까뭇한 그런 탄저처럼 그런 잎장이 있어서 되게 조금 보기가 싫었는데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많이 줄였지만 그래도 이제 깨끗한 얼굴을 유지하면서 예쁘게 자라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여기 있는 세데비리아 요 아이도 쪼글쪼글했던 아이인데 요 아이도 공중섭을 먹고 아주 얼굴이 활짝 피고 지금 예뻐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물고픈 아이들이 하나도 없죠. 레드베리는 아주 초록초록한 <laughs> 그런 초록 산딸기입니다. 아직 설익은 산딸기. 그리고 아이시그린, 여름에 취약하다는 아이시그린도 잘 있고요. 말간도 잘 있습니다. 아메치스 요 아이도 예쁩니다. 그리고 많이 통통해지고 지금 가운데 부분에서 또 자구를 요렇게 내면서 많이 풍성해지고 있지요. 요런 아이들은 정말 물이 통통하게 올라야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공중섭을 먹고 요런 아이들도 아주 통통구리 예쁜 아이가 되어 있고, 여기 있는 원종 복랑금 요 아이한테도 제가 조금씩 목축임 할 정도로 요 아이도 물을 챙겨줬던 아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그냥 공중섭만 먹으면서 지금 요렇게 있어요. 실루엣 요 아이는 한 일주일 전에 제가 보여드렸을 때 요런 붉은기가 하나도 없이 그냥 펑퍼짐만 봄동처럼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그런데 라인 쪽으로 이렇게 색감이 살짝 들어왔네요. 그리고 잎장도 홍두깨로 밀어놓은 것처럼 그렇게 딱딱했는데 위쪽으로 살짝 잎장도 올리고 있고, 플레르 블랑 미니안 요 사도 군생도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뭐 계속 비닐은 뒤집어 쓰고 있었지만 그래도 별탈 없이 뭐 한두 잎장씩 무름 잎장이 생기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잘 있고요. 제가 너무나 힘들어하는 블루 드래곤도 아직까지 물찬 잎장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아이들은 정말 물을 아껴야 되는 것 같아요. 물을 아껴도 공중섭으로도 잎장들이 이제 하엽이 질 수 있으니까, 물찬 잎이 생길 수 있으니까 요렇게 이제 물을 아끼면서 제가 키워보니까 저는 요 아이를 물을 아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자리 변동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위에 있다가 또 다른 쪽으로 자리 이동을 하면 그 환경에 저희들은 뭐 그렇게 차이가 있겠나 하는데 요 다육이들한테는 조금의 환경이 변해도 약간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해에도 보냈던 아이들이 블루 드래곤 요 아이들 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방울복랑금도 제가 지난해 보냈죠. 그 아이도 내도록 한여름 태양빛에도 그리에 두었다가 잠깐 베란다 안으로 들었다가 잎장이 후두둑 떨어지고 회생이 안 돼서 그냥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laughs> 덥고 습해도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두는 게 요 아이들한테는 최상의 조건인 것 같습니다. 그냥 저희들이 생각하기에 아유 안쓰러우니까 조금 안으로 들여주자 이렇게 하다가는 그냥 훅 보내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지정해 놓은 자리에서 변동하지 않는 게 요 다육이들한테는 제일 좋은 그런 조건인 것 같습니다. 돌기마리아 금도 옆에 자구들이 많이 자랐죠. 와, 많이 자랐습니다. 요 아이도 이제 옆으로 양쪽으로 줄기가 또 삐져나오면 요런 아이들도 이제 어느 정도 성체가 되면 커팅을 해서 또 지인분들한테 나눔도 하고 하면 되겠죠. 핑크볼 요 아이도 물을 되게 많이 요구로 하는 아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요 아이마저 공중섭으로 이렇게 아직도 탱탱합니다. 마지막에 제가 정말 찌질하다고 할 때 물관수를 그때 일주일 전에 해줬나요? 일주일 전에 해준 기억 그 같은데 아무래도 그때 빼고 물관수를 따로 특별하게 해주지 않았는데 요 아이도 공중섭을 먹고는 이렇게 둥둥해졌어요. 비닐하우스를 뒤집어 쓰고 있었음에도 너무나 비가 많이 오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바람이 부니까 앞뒤로는 바람이 더 빗물이 덜 치지 않게 제가 해놨지만 옆쪽에는 이제 뚫어놨잖아요. 제가 막힘이 없이 이렇게 뚫어놔서 바람이 이쪽으로 불 때는 살짝 그 바람에 의해서 물기가 또 들어와서 더 그럴 수도 있고요. 아무튼 요렇게 아이들이 <laughs> 건재하게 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수빙 요 아이는 제가 엊그저께 이제 안으로 들여서 여기 보면 목대가 이렇게 조금 드러나 있죠. 요 밑에까지 목대가 있는 여기 밑에까지 잎장이 다 붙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통풍이 잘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줄기가 어느 정도 보이는데 줄기가 어느 정도 보이게 제가 다 이제 떼서 그런 아이들은 또 요런 아이들은 입고가 잘 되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그냥 밭에다가 던져놨답니다. 저희 종합병원 밭에다가 던져놓고, 요런 아이들은 또 줄기가 있고 위쪽으로 동그랗게 키워야 예쁜 수형이 되잖아요. 레드베리처럼. 그래서 제가 잎장을 떼준 아이입니다. 여기 베이비 핑거도 계속 성장을 하면서 잘 있고요. 그리고 레트막 밑에 또 제가 이렇게 다육이들을 나놓잖아요. 요 아이들은 비가림막을 따로 해주지 않았어요. 그냥 제가 여기 밑에까지 비닐이 이제 내려오게 해놓고, 여기 직접적으로는 이제 물기가 닿지 않지만 그래도 앞쪽에서 뒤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면 빗물을 살짝살짝 먹으면서 그렇게 자랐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온슬로도 이렇게 활딱 폈습니다. 활딱 폈지만 그래도 뭐 무름이 있거나 그런 건 없어요. 바람이 원체 좋기 때문에 요즘은 또 바람도 많이 불잖아요. 그래서 그럴 것 같아요. 소인제금 제가 뿌리를 수중으로 뿌리를 내서 여기 소인제랑 합식해 준 아이도 제가 일주일 전에 여기 바깥에 내놨어요. 이런 아이들도 은근히 물을 좀 많이 요구를 하는 아이 같아서 그냥 제가 인공적으로 주는 물보다 비바람을 맞으면서 그 먹는 물이 더 좋은 것 같아서 내놨는데, 이 아이도 바깥에서 이제 살짝살짝 들치는 비를 먹고는 요렇게 예뻐졌습니다. 정말 이 아이 살짝만 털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어휴 너무 통통해졌어요. 요 아이 정말 소인제금, 여기 있는 소인제금 제 첫 소인제 금인데 보낼까봐 엄청 그랬는데 그래도 요 아이도 손깍지가 왔던 아이거든요. 요 아이가. 그래서 보내나 했는데 그래도 줄기는 많이 고사가 됐어요. 제가 물을 처음에는 이제 경험이 없으니까 물을 많이 안 주다 보니까 고사된 줄기가 많아서 많이 얼굴 사이즈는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수중으로 뿌리를 내서 이렇게 지금 아주 건강하게 잎장도 잘 내주고요. 살짝 옆에 이제 잎장이 분지도 하면서 조금씩 이제 회복을 하면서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소인제랑 소인제금 합식해준 아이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여기 레트망 있는 아이 보고 너무나 황당한 게 있었는데, 제가 조그마한 풀분에도 <laughs> 이렇게 아이들 3단으로 해서 이렇게 놔뒀잖아요. 그런데 여기 위에 보면 아무것도 없죠. 아메티스트가 있었던 아이인데 제가 이제 뿌리를 새로 받고 커팅을 해서 새로 받고 이제 뿌리를 한창 내리고 있었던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들은 뭐 이렇게 흔들면은 화분이 흔들릴 만큼 뿌리가 완전히 내린 아이인데, 아메티스트 요 아이는 그래도 완전히 땅속에 뿌리가 흔들림이 없을 정도로 바뀌지는 않았던 아이거든요. <laughs> 그런데 한 달 보니까 요 아이가 실종된 거예요. 아무래도 딱 고정이 안 됐으니까 뿌리가 바람이 막 불 때 요 아이가 밑으로 날아갔나 봐요. 아이만. 아, 그래서 보고는 며칠 전에 보고 너무 황당했는데, 그래서 제가 밑으로 이제 저녁에 퇴근을 하고 그걸 봤는데 밑에 이제 찾으러 갈까 했는데 원체 요런 아이들처럼 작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찾을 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가 너무 심하게 왔기 때문에 아이가 이제 막 흙이 이렇게 파이고 그럴 거 아니에요. 아래쪽이 화단이라서 바로 찾지를 못할 것 같아서 아직까지 <laughs> 내려가 보진 않았습니다. 아무튼 어디론가 실종된 바람과 함께 사라진 아메티스트 빈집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고요. 나머지 아이들도 여기 있는 아이들 빗물을 계속 먹고 있었지만 괜찮습니다. 여기 있는 그 풀분에 있는 달걀들도 원래 이제 몇 주 지난주에는 제가 베란다 안쪽에서 있다가 다시 이렇게 내놓는다고 그때 말씀드렸죠. 그리고는 계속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아이들도 아주 건재해요. 그런데 여기 보면 레오파드 금 요 아이가 얼굴이 조금 지저분해지는데 이렇게 보일까요? 여기 보면 가운데 이게 탄 흔적인지 아니면 어떤 병이 오는 건지 조금 또 지저분한 것 같아요. 지난해에도 이렇게 했었거든요. 이게 탄저가 온 걸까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지, 화상을 입은 건지. 베란다에 있으면서 입장이 이 아이가 베란다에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만 일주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있으면서 얼굴이 초록해지고 약간 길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또 간간히 햇살이 들어오니까 이 아이가 이렇게 탔는 건지 아직까지는 <laughs> 제가 판단이 잘 안 서요. 제가 이제 병충해를 많이 안 겪다 보니까 그냥 오랜 세월 오래 다육 생활을 했어도 오랜 기간 했어도 요런 병충해 경험이 없으니까 딱 보고는 아, 얘는 어떤 거다 어떤 거다 그렇게 판단이 잘 안 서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허당입니다. 저는 허당. 요 아이는 이렇게 조금 안으로 <laughs> 조금 밀어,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놓으면 햇살을 조금 덜 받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 아이들은 뭐 특별하게 이상이 있거나 그런 아이들은 없습니다. 너무나 건강하게 있어서 너무나 예쁘고 기특한 아이들입니다. 여기 동민 아이들도 자구들 보여드릴까요? 많이 컸죠. 여기 줄기에서 나오는, 양쪽에서 나오는 자구들도 이제 자기가 <laughs> 하나의 성체다 하는 모습으로 어느 정도 이제 모습을 잡아가고 있고요. 요렇게 있는 저희 집 아이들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이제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이제 요 영상을 찍고 제가 운동을 갈 거거든요. 운동 갔다가 들어와서 또 제가 운동을 하고 있을 때 비가 오면 안 되는데 저는 될 수 있으면 비를 안 맞추려고 장마가 끝날 때까지는 그냥 비를 안 맞추고 개별 관수를 해주려고 하거든요. 한여름에 가기 전까지. 그게 다육이들은 물을 안 줘서 보내는 것보다 물을 줘서 보내는 경우가 많으니까 지금은 장마가 끝나고 나면 얼마나 날이 더워지고 또 습해질지 이 아이들한테는 최대한 물을 굶기는 게 답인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러려면 오늘 오는 비도 <laughs> 소나기도 맞추면 안 되겠죠. 그래서 살짝 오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은 되지만서도 그래도 후다닥 운동을 하고 와서 또 이 아이들 그동안 비닐 속에 있었으니까 너무 답답하니까 자연바람 맞아, 잠깐이라도 맞아라 하면서 이렇게 열어놓고 다녀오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육이들도 다들 건강하죠? 색감은 많이 뺐어도 아픈 아이 없이 건강하게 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장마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한 일주일 조금 지나면 이제 장마도 어느 정도 끝나가니까 그러면 또 푹푹 찌는 <laughs> 무더위가 올 거지만 그래도 비가 계속 와서 습한 것보다는 관리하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비닐을 안 덮어도 되고 그냥 차광막만 잘 해주면 요 아이들은 훨씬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한번 얼마 남지 않은 장마 같이 조금 잘 넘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요렇게 그리고 제가 이제 창들 이 물관수를 해주거나 이렇게 해도 좀처럼 단수를 내주지 않고 하는 그런 창들 두 개가 있어서 제가 커팅을 줄기를 완전히 커팅을 해서 말려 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고 와서 그 아이는 이제 풀분에다가 뿌리를 내릴 수 있게 이런 화분에다가 두는 것보다 뿌리를 새로 바꾸나 회복시키는 아이들은 저는 대부분 풀분에서 이제 어느 정도 한 최소 한 1년은 키웠다가 이제 그 다음 해에 요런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주고 하거든요. 그 아이가 두 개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두 아이인데 요 아이가 호주 배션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지금보다는 얼굴 사이즈가 좀 컸는데 요 아이가 그렇게 성장세가 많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뭐 성장세도 많이 그렇게 없고 한데 예쁜 화분에 있을 필요 없다 하고 화분을 비웠습니다. <laughs> 원래 사각 화분에 있었는데 그 화분을 비우고 거기다가는 제가 선인장 남봉옥을 심어줬어요. 남봉옥을 심어주고 요 아이는 그냥 풀분에다가 그냥 살짝 흙만 털어서 심어줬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요 아이 그냥 줄기를 완전히 커팅을 해서 새 뿌리를 받아 회춘을 시켜야 되겠다 하고 제가 다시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커팅을 하고 마데카를 발라놓고 지금 한 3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저녁에 와서 제가 화분에다가 풀분에다가 옮겨주려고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러스티 넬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얼굴 사이즈를 많이 줄였어요. 한 요거 2배는 됐던 그런 아이고 얼굴이 되게 막 예쁘고 풍성하고 포스가 있던 아이인데 요 아이도 좀처럼 회복이 안 돼서 요 아이도 바깥쪽에 뭐 한두 줄기는 그냥 놔두고요. 제가 커팅을 했었는데 가운데 부분에 약간 까맣게 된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수관 쪽에. 그래서 수관 쪽도 제가 어느 정도 파내고 요 아이도 마데카를 발라놓고 지금 같이 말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녁 때쯤 이제 운동하고 집에 와서 요 아이들 풀분에다가 앉혀서 이제 새뿌리를 받으려고 그렇게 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 하늘 아래 정원에서 온 요 아이 까맣게 한 아이는 가고 제가 요 아이도 줄기 커팅을 해서 지금 계속 말리고 있어요. 요 아이도 오늘 저녁에 와서 이제 같이 요 아이들 풀분에 앉혀줄 때 앉혀줄까 흙 위에다 살짝 올려줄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하엽이 더 이상 지는 건 없고요. 요대로 그냥 아주 사이즈 그대로 잘 있습니다. 요 아이도 아유 너무 예쁘던 아이인데 쌍두했는데 아가가 갔어요. 엄마만 남고. 오늘은 요렇게 이제 일주일 동안 저희 집 아이들 보여드리지 않아서 한번 보여드려 봅니다. 그래도 지금은 습도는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서 바람도 너무 많이 좋게 불고요. 아유 너무나 좋습니다. 날씨는 좀 꿉꿉하고 그렇지만 항상 여러분들 뽀송뽀송한 <laughs> 그런 기분으로 저희 함께 다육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집시 저기 끝에 있었잖아요. 여기 성형 요 옆에 있었는데 여기 아래쪽까지 이제 비닐이 내려오지 않았어요. 한 요 정도 반 정도 여기 요까지 위로 이제 비닐이 쳐져 있었는데 아무래도 바람이 많이 부니까 여기 살짝살짝 들치는 비로 요 아이가 조금 물을 많이 먹으면서 아래쪽에 잎장이 하엽이 계속 지고 있어요. 약간 물찬 잎처럼 그렇게 돼서 제가 자리 이동을 해줬습니다. <laughs> 요렇게 해주고 이제 요 아이는 하엽이 지면 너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빗물이 좀 안 튀는 제일 앞쪽으로, 시래기 앞쪽으로 제가 옮겨줬습니다. 이렇게 자리 이동도 조금씩 하고요. 저는 이렇게 다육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말, 내일 주말 기분 좋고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하시면서요. 편안한 주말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